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대 목소리는, 정하선. 사랑하는 사람아, 그대 목소리만 들어도 봄 햇살과 가을 햇볕, 가을 하늘과 봄 안개, 아카시아 꽃잎에 맺힌 이슬을 실로 뽑아 색실로 짜놓은 듯. 아니야, 아니야, 그걸론 부족해. 방금사 앵두를 따먹은 빛깔의 목소리, 눈 위에 떨어진 동백꽃 그 속에 노란, 참으로 노란 꽃술의 궁둥이를 빨아먹고 그 혀로 내 혀를 문지르며 내는 목소리. 나는 왜 이리 재주가 없을까? 그대 목소리 하나 표현하지 못하는 그대 목소리는 여름 아침 무지개 선 벌판의 초록, 이슬 젖어 피어있는 보드라운 오이꽃, 밤이면 더 향기로운 행운목꽃 향기로 지은 옷을 입고 물방울 다이아 속 수억 년 전 눈 녹은 산골 물소리. 나는 왜 이리 재주가 없을까? 20살 내 누나의 치렁한 그 숨 많던 머리보다 더 검게 새하얀 백상지 한 년이 다 하도록 쓰고 또 써도 그대 목소리 하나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 시는 제 시집 한 오백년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